열심히 하세요. 노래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이 더욱더 아름다운 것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항상 저는 익을수록 고개 숙인다고 겸손하고 이런 마음 변치 않으면 더욱더 우리 신인 가수들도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라오셔서 다 쓰신 다음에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선녀 여러분들 쭉 올라오세요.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텔레비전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과연 어떤 분들이 사선녀로 이렇게 뽑혔나 정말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네, 위원장님도 이제 올라오시고 이제 인터뷰 잠깐 이제 하면서 쭉 사선녀 올라오시고 그 뒤에 위원장님, 양 위원장님 올라오십시오. 네, 천천히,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야, 치마 이렇게 길어야지 이걸 또 이뻐요. 네, 이게 전 세계에서도 우리 한복이 그렇게 이쁘다고 하는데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쫙 퍼져가지고 양용두 사선문화재전 우리 위원장님 정말 이걸 준비하느라고 얼마나 애쓰셨어. 아유, 자, 무대 위로 오시겠습니다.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인터뷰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올라오실 때 우리 위원장님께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네, 아유, 그래요. 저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 통화를 하면서 정말 제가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그럴 때는 언제든지 사주시고 이렇게 가운데, 네, 가운데로 올라오시고 우선 나오시고, 네, 소개. 그렇지, 7명 미, 진선, 미, 이걸 가리고 있으니까 누군지 선이구나. 예, 네. 아, 저한테도 꽃다발을. 야, 위원장님이 정말 이거 관계가 무량합니다. 예. 난 언제나 여러분, 네.
박수 한번 해주시죠.
이 꽃다발을 받나 참 제가 거시기해서 저시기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 마이크를 이제 받으시고, 네, 요 꽃다발 이건 내 거야. 저 꽃다발 형, 여보시오. 꽃다발 요거 좀 보관 좀 해줘. 나 집에 갖고 가야 돼. 이거 큰일 난다. 그거 안 갖고 가면. 자, 거기 서 계시고 제가 이제 여기서 소개를 해드린 다음에, 자, 여러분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형님 큐를 주셔야. 네, 알아서 해. 아, 알아서 하는 거지 뭐. JTB 전주방송과 함께하는 2022 사선문화제 축하 공연. 네, 점점 분위기는 무르익고 있습니다만은 이 아름다운 경치에 반해서 신선과 함께 선녀가 내려왔다는 이 사선대. 이야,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인 줄 내려올 때마다 저는 깜짝깜짝 놀랍니다. 여기에 지금 한 번도 못 와보신 분들 정말 이 텔레비전 화면을 통해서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시죠? 내년에 꼭 오셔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행사가 3년 만에 대면으로 이제 펼쳐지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어떤 분들은 이 관계자들은 눈물까지 흘렸대요. 너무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얼마나 기다렸겠습니까? 자, 그 중에서도 이 모든 행사를 진두지휘하신 우리 양영두 사선 문화재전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용식 선생 반갑습니다.
아유, 정말 반갑습니다.
네, 내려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그냥 기차만 타면 바로 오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 3년 만에 펼쳐지는 이 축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로나19를 이겨내신 대한민국 국민, 우리 임실군민과 전라북도 도민 위대하십니다. 그러나 더욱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조심하고 그렇게 해서 좋은 그러한 건강 유지해 주시기를 바람하지 않고요. 3년 만에 이렇게 대면으로 보시다 보니까 참 감격스럽습니다. 근데 한류 문화가 세계를 두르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이 향토문화 축제, 이런 사선문화제라든지 남원의 춘향제라든지 고창의 모양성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여서 지금 한류 문화가 된 것이지, 우리 선조님들이 내려주신 그 전통에 의해서 우리가 되는 것이지 하루아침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향토문화 축제, 사선문화제, 선녀를 뽑고 국악 경연을 하고 농악 경연을 하고 문화상을 드리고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흥겨운 축하 공연을 갖는 이런 한류의 우리 문화예술이 예향 전북의 향연이 그 에너지가 세계를 이겨내는 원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그런데 금년에 제가 너무너무 가슴 아픈 일이 있습니다. 우리 이용식 선생도 마찬가지지만 사선문화제에 제일 많이 전국 노래자랑 가지고 오셨던 송해 선생, 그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저하고 약속이 이제 내가 100살까지 살면 사선문화제에 매년 가서 전국 노래자랑 못 가면 별도라도 와서 공연하고 그렇게 자기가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못 지키고 가셨어요. 제가 장례식 때 갔는데 이용식 씨가 송해 선생 때문에 눈물바람 하면서 조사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정말 이 자리에 오늘 계셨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위원장님하고 정말 의형제처럼 형제처럼 지내시던 분인데 참 여기 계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갑자기 또 생기네요.
네, 그래서 아마 큰 별이 돼가지고 저 하늘나라에서 여기를 지켜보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분의 명복을 비는 의미에서 여러분 다 같이 송해 선생 큰 별을 위해서, 큰 별을 향해서 박수 한번 쳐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역시 위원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으로 이제 내년에는 더 많은 관광객 여러분들이 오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뒤에는 네, 우리 또 위원장님 보내드리고 이 뒤에는 사선녀들이 다 나와 계세요. 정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분들이 준비한 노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준비 많이 했지요? 그 노래를 지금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